입으려던 맨투맨 목 부분이 답답해 보여서 좀 잘라냈더니 예쁜 오프숄더가 돼서 마음에 들었다. 아침으로는 또 빵을 먹었는데 3일 내내 빵을 먹어서 그런가 당분간 안 사 먹어도 될 것 같다. 아침을 먹고 나서는 같은 테이블 친구들이랑 각자 이름, 전공, 국적 등을 소개했다. 이 이후로는 거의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설명해 준 것 같다. J1 비자뿐만 아니라 F1 비자를 위한 내용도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집중하기가 힘들었다. 점심은 동남아시아 음식이었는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다. 도서관 내부 시설과 도서관 사이트 사용법 안내도 받았다. 층마다 낼 수 있는 소음 정도가 다르게 공지된 게 신기했다. 그리고 이런 의자와 실내 자전거도 있었다. 헬스장 가고 싶은데 멀어서 귀찮을 때 여기서 해결하면 된다는데 상상해보니까 좀 웃길 것 같다. 기도랑 명상할 수 있는 방이 도서관 안에 있는 것도 신기했다. 투어가 끝나고 간단한 기념품도 받았다. 이 squishy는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 쥐어뜯어야겠다. 헬스장 가는 길에 있는 집 중에서 이 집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든다. 저녁 먹으러 가는 길에 너무 귀여운 강아지들을 만났다. 미국 사람들은 강아지나 고양이를 진짜 많이 키우는 것 같다. 저녁 장소에 도착해서 미니 햄버거를 만들어 먹었는데 pulled pork 살코기가 완전 부드럽고 연하해서 맛있었다. 참고로 저런 미니 햄버거는 햄버거 슬라이더라고 부른다는 걸 처음 알았다. 여기서는 총장님, 부총장님, 여러 학장님과 인사를 나눴다. 특히 부총장님은 연세대 한국어 학당에서 1년간 공부하셨다고 한다. 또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졸업하신 후에 여기서 유아교육과 교수로 계신 동문 교수님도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 나중에 따로 식사하기로 하고 이메일과 번호, 이름을 교환했다. 여긴 갈매기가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다. 기숙사 가는 길에 놀이터가 있길래 오랜만에 미끄럼틀을 탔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다져온 실력으로 그네 타기의 정수도 보여줬다. 이것이 바로 코리안 파워. 시차 적응도 제대로 못한 채로 이틀 내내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OT를 듣느라 너무 피곤했지만 내일은 오후 1시면 일정이 다 끝나서 제대로 쉴 수 있을 것 같다.